안녕하세요. 내차비입니다. 일곱 번째 야사 이야기. 야곱과 에서 그리고 리브가. 내차비는 야살의 책을 요약 재구성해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야살의 책은 여호수아서와 사무엘하 성경에 기록되어진 책입니다. 여섯 번째 야사 이야기 끝에 사라가 죽었죠. 이삭은 사라가 죽은 뒤 삼 년 동안 셈과 에벨의 집에서 하나님을 배우고 돌아와 결혼을 합니다. 아브라함도 그즈음 후처 그두라를 얻었습니다. 이삭의 아내 리브가는 이삭의 사촌 브두엘의 딸이며 결혼 당시 열 살이었다 했습니다. 그런데 리브가는 결혼한 지 십구 년 동안 임신이 안 되었죠. 그래서 이삭과 함께 모리아산으로 가서 하나님께 기도를 드리고 야곱과 에서를 임신하게 됩니다. 임신 칠 개월쯤엔 태동이 너무 심해 근심을 하다가 아브라함에게 기도를 요청하고 셈과 에벨에게 가서 묻고 모리아산으로 가서 하나님께 다시 기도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때의 셈과 에벨과 아브라함이 리브가에게 말해 주었습니다. 쌍둥이가 그녀의 태중에 있으며 장차 두 민족이 일어나는데 큰 자가 작은 자를 섬기게 되리라는 것이었죠. 선조들의 말대로 리브가는 야곱과 에서 쌍둥이를 낳았습니다. 그러므로 야곱과 에서는 기도를 해서 얻고 기도를 해서 태어난 하나님에 의해 하나님으로부터 온 리브가의 아들들이었습니다. 그들은 십오 세가 될 때까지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을 배우다가 그들이 십오 세가 되었을 때 아브라함이 죽죠. 그래서 아브라함보다 오래 산 셈과 에벨에게 가서 하나님을 배워야 했는데 이때 에서는 불순종하여 가지 않았고 야곱만 가서 배우고 돌아옵니다. 야곱이 하나님을 배우는 그 시간 에서는 사냥을 즐기고 연애를 즐기다 첫 번째 아내 가나안 여자 유딧과 결혼을 하였습니다. 이삭은 그런 에서를 사랑했고 그의 사냥 음식도 좋아했으며 에서에게 장자권을 물려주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장자권이 야곱에게 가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라고 믿은 것 같습니다. 끝내 리브가는 이삭을 속여서라도 이를 바로잡으려 했습니다. 이삭이 에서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주겠다 하였을 때 사슴 사냥을 하여 맛있는 음식을 해오라고 하였을 때 리브가는 집에 있는 염소 새끼로 음식을 만들어 야곱이 에서를 앞질러 축복을 받도록 했습니다. 이삭은 육신의 노안으로 야곱과 에서를 구분하지 못하고 야곱에게 장자의 축복을 해줍니다. 잠시 뒤 에서가 사슴고기를 들고 이삭에게 갔을 때야 이 둘은 속은 것을 알게 되죠.
모든 화살은 야곱에게 갔고 야곱은 셈과 에벨에게 도망가 숨었습니다. 장자의 축복을 놓친 에서는 세일 땅으로 가서 헷 족속 여인 바스맛을 두 번째 아내로 얻고 그를 아다라 부르며 분을 삭인 것 같습니다. 아다, 축복이 그로부터 지나갔다 라는 뜻입니다. 야곱은 셈과 에벨의 집에 숨어 산 지 십사 년 만에 고향으로 돌아오지만 에서의 분노는 여전했습니다. 에서는 당장이라도 야곱을 죽이고 싶어 했지만 아버지 이삭 때문에 참습니다. 아버지에게 아들을 잃는 슬픔을 안겨주고 싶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후에 야곱의 아들들은 야곱 생전에 요셉을 죽이려 했고 요셉을 팔아먹었죠. 어, 요런 부분에서 볼 때는 에서가 야곱의 아들들보다 나은 것 같습니다. 적어도 에서는 아버지 살아생전에는 야곱을 죽이려 하지 않았으니까요. 에서는 부친 이삭이 죽은 후에 죽은 후에 야곱을 죽이겠다 다짐만 하였죠. 그런데 이를 리브가가 듣게 됩니다. 리브가 생각에는 이삭이 금방 죽을 것 같았나 봐요. 그래서 야곱을 밧단 아람, 하란으로 피신시킵니다. 특히 이번에는 어, 야곱의 결혼을 위해 셈과 에벨 집이 아니라 하란으로 보내죠. 이에 에서는 더 자극을 받고 어, 지금 아니면 야곱을 죽이, 죽일 기회가 없다. 마지막 기회다라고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친 이삭이 죽을 때까지 기다리지 못하고 열세 살 아들 엘리바스에게 장정들을 붙여 야곱을 쫓아가 죽이라고 지시했습니다. 그런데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는 세겜에서 야곱을 따라잡았지만 야곱의 애원과 설득에 야곱을 살려 보내줍니다. 그래서 야곱 죽이는데 실패하고 야곱은 떠나가고 야곱이 떠나고 에서는 자신을 되돌아본 것 같습니다. 번번이 야곱만 사랑해주는 모친 리브가의 마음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래서 가나안 며느리, 며느리들을 싫어하는 리브가를 기쁘게 하고자 이스마엘의 딸 마할랏을 세 번째 아내로 맞이하죠. 한편 에서의 아들 엘리바스로부터 간신히 탈출해 하란으로 간 야곱의 삶은 여전히 만만치 않았습니다. 그곳엔 삼촌 라반이 있었습니다. 그는 자기 두 딸을 바꿔치기 해가며 야곱에게 임금 한 푼 안 주고 십사 년을 부려먹었습니다. 야곱은 이 노예 계약 같은 십사 년이 끝나자마자 라반을 떠나고자 했죠. 그런데 라반이 삯을 주겠다고 하여 육 년을 더 일을 하지만 라반은 그 육 년 동안 야곱의 삯을 열 번이나 바꿉니다. 모든 흰양은 내 양일세.
아니 아니, 검은 양이 내 양일세. 음, 그러니까 좋은 양이 내 양이라는 말이지. 결론은 병든 양들만 자네 양이란 말일세. 이런 식이었던 것 같아요. 야곱은 더 이상 라반이 말을 바꾸기 전에 어, 있는 재산을 모아 라반을 떠납니다. 하나님도 야곱의 꿈에 나타나셔서 야곱을 응원하셨습니다. 라반은 야곱이 떠난 뒤 삼 일째야 양털을 깎다가 그 사실을 알게 되는데요. 그는 즉시 형제들과 모든 종을 동원하여 야곱을 추격했습니다. 칠 일 걸려 기어코 가나안 땅 길르앗까지 쫓아가 야곱을 잡았습니다. 그런데 막상 야곱을 잡은 라반은 야곱과 평화 조약을 체결했습니다. 그는 평화 조약을 맺으려고 양털 깎다 말고 야곱을 쫓아왔을까요? 라반은 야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왜 칼에 사로잡힌 포로처럼 도망하였느냐? 내 딸들과 손자들에게 작별 인사도 못할 뻔하였다. 진심일까요? 아닐 겁니다. 라반은 야곱을 포로처럼 데리고 갈 계획이었을 겁니다. 그런데 야곱을 추격하던 마지막 날 밤 꿈에 하나님이 나타나셔서 옳든 그르든 야곱과 다투지 말라 라고 엄하게 명하셨기 때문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던 것입니다. 창세기 삼십일 장 이십구 절에 그의 마음이 잘 나타나 있습니다. 널 죽일 만한 능력이 내 손에 있으나 어젯밤 꿈에 하나님이 너와 싸우지 말라 하셔서다. 즉 죽이려고 왔다는 거죠. 그런데 하나님이 막으셨다는 거죠. 라반은 분했고 야곱에게 어떻게든 분풀이라도 하고 싶었을 겁니다. 그때 에서를 생각해내죠. 가만, 에서가 야곱을 죽이고 싶어 했지. 에서의 손을 빌리면 되겠구나. 그는 뒤로 몰래 에서에게 사람을 보냈습니다. 에서야, 외삼촌이다. 너희 형제 야곱이 나에게 행한 것을 들었느냐? 그가 빈손으로 내게 와서 내 것을 다 빼앗아 이제 그에게 부족한 것이 없구나. 네가 원한다면 지금 얍복강에서 그를 찾을 수 있다. 가서 너의 영혼이 원하는 대로 그에게 행하거라. 에서는 라반의 생각대로 움직였습니다. 바로 칼을 빼들 수 있는 장정 사백 명을 모아 야곱을 향해 출발했죠. 라반은 의미심장한 미소를 띠고 집으로 돌아갔을 것입니다. 그러나 야곱을 제거하려는 라반의 계획은 수포로 돌아가고 그는 하나님이 치셔서 죽게 됩니다. 아, 참고로 라반의 나이는 어, 기록되어 있진 않지만 추측할 수 있습니다. 리브가와 라반의 첫 자녀의 나이 차가 오십육 세인 것을 미루어 리브가보다 훨씬 어리고 야곱과 비슷하지 않을까 추측해 봅니다.
한편 에서를 이용하려던 라반의 계획은 어떻게 수포로 돌아갔을까요? 이번에도 리브가의 활약이 있었습니다. 리브가는 이 모든 소식을 듣고 칠십이 명의 장정을 모아서 야곱에게 보내 어떻게 행할지를 알려주었습니다. 야곱아, 너희 형 에서가 너와 싸우고자 호리 세일의 자손들과 함께 나아갔다는 것을 들었노라. 그에게 애원하고 경솔하게 말하지 말며 선물을 제공하고 존귀히 대하라. 이는 그가 너의 형이기 때문이다. 리브가로부터. 그 옛날 에서는 부친 이삭 때문에 야곱을 죽이지 못했죠. 부친 이삭이 죽은 뒤에 야곱을 죽이겠다라고 결심을 했었는데요. 이번엔 리브가가 야곱에게 요구합니다. 리브가가 살아있는 한 에서와 싸우지 말아달라고. 이번엔 야곱이 양보할 차례라고. 그러니까 잘못했다 애원해보라고. 애원이 안 되면 선물이라도 해보라고 리브가가 요구하는 거죠. 늘 야곱 편을 들어주던 리브가가 이번엔 에서를 위해 야곱에게 부탁을 한 것입니다. 이는 그가 너의 형이기 때문이다. 야곱은 울었습니다. 심하게 울었습니다. 리브가의 편지가 아니었다면 야곱은 에서와 맞서 싸웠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리브가는 에서도 리브가의 사랑하는 아들임을 야곱에게 상기시켜 준 것입니다. 야곱은 리브가의 뜻을 헤아렸고 싸울 군대를 전혀 준비하지 않았습니다. 대신 진영을 둘로 나누어 도망갈 준비만 했습니다. 그리고 리브가의 조언대로 형 에서에게 애원을 했죠. 그러나 에서는 이렇게 답했습니다. 난 나의 마음이 원하는 대로 너에게 행할 것이다. 에서에게 다녀온 메신저들이 야곱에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해 보세요 라고요. 즉 에서의 마음을 돌리는 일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일처럼 어려워 보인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야곱은 하나님께 기도를 시작했습니다. 하나님, 제가 라반에게서 벗어났으나 이제 나를 죽이려는 에서의 손에 떨어졌습니다. 저를 구원해 주십시오. 그때 야곱은 자신에게 하나님이 구원해 주실 만한 아무런 의로움이 없음을 깨닫습니다. 만일 제 안에 의로움이 없다면, 만일 제 안에 의로움이 없다면, 그럼 어떡하죠? 야곱은 자신에게 의가 없음을 인정하고 더 낮아져서 더 간절하게 기도했습니다. 그렇다면 아브라함과 나의 아버지 이삭을 위하여 저를 구원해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야곱의 기도를 들으셨습니다. 어, 기도를 마치고 야곱은 다시 리브가의 조언을 따랐습니다. 자기 피 같은 재산을 크게 떼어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양떼 이백사십 마리, 소 오십 마리, 낙타 나귀 각 삼십 마리.
그래도 불안했고 그 밤 그는 뜬 눈으로 밤을 샜습니다. 만약 에서가 선물마저 거절한다면 이제 야곱은 죽을 수밖에 없죠. 도망치거나. 그러나 야곱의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은 그 시각 천사 세 명을 보내셨습니다. 그들로 이천 명의 중무장한 군대로 보이게 하셨으며 다시 오백 명씩 사 개 부대로 나누어 에서에게 차례로 나타나게 하셨습니다. 오백 명씩 보이게 하신 이유는 에서가 데려온 사람들이 사백 명이에요. 그들보다 백 명씩 많게 하심으로 에서에게 싸울 의지를 잃게 하려 하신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군대는 자신들을 야곱의 군대다라고 에서에게 소개했고요. 에서는 너무 놀라 말에서 떨어졌습니다. 에서는 겁에 질린 채 자신을 야곱이 그리워 마중 나가는 형이다 라고 소개를 했죠. 그래서 싸움을 피할 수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다음날 에서는 야곱을 만났을 때 그렇게 반가워했던 것입니다. 야곱 뒤에 아직도 그 군대들이 있다고 생각했을 테니까요. 에서는 야곱의 선물을 받고 그 선물로 용병들에게 임금을 치르죠. 그리고 이후로 야곱과 잘 지낸 것 같습니다. 훗날 부친 이삭이 죽었을 때 에서는 야곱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야곱아, 아버지가 남긴 모든 것을 둘로 나누자꾸나. 그러나 야곱은 한 번 더 에서의 뒤통수를 쳤습니다. 내차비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야곱은 조금 다른 제안을 합니다. 형, 재산을 가나안 땅과 실물 재산으로 나누어 하나씩 택하는 것은 어떨까요? 형이 먼저 택하세요. 가나안 사람들이 사, 이미 살고 있는 가나안 땅이 이삭의 유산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에서는 당연히 실물 재산을 택할 것입니다. 야곱은 무슨 꿍꿍이였을까요? 에서가 말합니다. 내가 재산을 갖겠다. 가나안 땅은 네가 가져라. 야곱은 에서가 실물 재산을 선택하자마자 재빨리 자기 구매책을 꺼내 이 일들을 기록하고 네 명의 증인을 세워 서명도 받았습니다. 훗날 야곱은 애굽에서 살면서도 죽기 직전까지 자기 아들들에게 자신을 가나안 헤브론 막벨라굴에 묻을 것을 맹세시켰습니다. 이것이 야곱의 꿍꿍이입니다. 장자권에 대한 집념이었습니다. 에서도 이 야곱의 꿍꿍이를 야곱이 장례식에 되어서야 알게 됩니다. 야곱이 죽은 다음에 알게 되어서 되돌릴 수가 없는 거예요. 야곱이 백사십칠 세에 죽어 야곱에서 그의 장례 행렬이 헤브론 막벨라 굴에 왔을 때야 비로소 에서는 야곱의 꿍꿍이를 알게 됩니다.
에서는 야곱을 조문하러 왔어요. 근데 그제서야 가나안 땅이 야곱의 소유이기에 에서 자신은 훗날 이 조상의 묘지 헤브론 막벨라 굴에 묻힐 수 없음을 깨달은 거죠. 야곱은 헤브론 막벨라 굴에 야곱의 후손들만 묻히게 하려고 그때 그런 제안을 했던 것입니다. 정말 욕심쟁이죠. 에서는 다시 분노했고 야곱의 장래를 막아섰습니다. 에서는 이십칠 년 전에 그 일을 부인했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아들들이 야곱의 구매책이 있다고 하면서 가져오겠다고 하는 거예요. 에서도 어쩔 수가 없죠. 결국 야곱의 아들들과 싸움이 벌어집니다. 그러나 이 싸움도 지고 이 싸움에서 에서는 죽습니다. 야곱과 빌하의 아들 단, 그의 아들 후심에게 목이 베어 죽게 됩니다. 에서는 죽는 날까지 야곱에게 번번이 당한 겁니다. 이로써 야곱과 에서는 같은 날에 태어나 같은 해에 죽는 운명이 되었습니다. 야곱은 헤브론에 묻혔고 에서는 에돔 지역 세일산에 묻혔습니다. 오늘날 야곱의 후손은 다윗 왕조를 지나 유대인, 이스라엘로 불립니다. 그렇다면 에서의 후손들은 어떻게 되었을까요? 에서의 후손들은 이후 에돔 족속으로 불리며 살았죠. 그러다가 비씨 백사십이 년부터 비씨 육십삼 년까지 존속했던 유대인의 마지막 독립왕조 하스몬 왕조에 정복되고 강제 개종되어 어, 모압, 암몬과 함께 유대 민족에 흡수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날엔 그들도 유대인이고 유대인으로 살고 있습니다. 만약 에서가 장자권을 지켰다면 오늘날 그들은 이두메인들로 불렸을지도 모르죠. 그러나 장자권은 야곱에게 갔고 오늘날 모두는 유대인, 이스라엘인이 되었죠. 야곱과 에서는 이렇게 돌고 돌아 하나가 되었습니다. 모두 주이시, 유대민족입니다. 야곱과 에서 야사 이야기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